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오늘로 이제 국정감사 2주째 접어들죠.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아마 김현지 실장이 국감장의 가장 핫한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전 박정훈 국민의힘 의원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김현지 실장과 관련된 의혹을 제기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고비 때마다 김현지 부속실장이 휴대전화를 바꿨다라는 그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조금 전 아침 9시에 박정훈 국민의힘 의원이 저 기자회견을 한 내용을 지금부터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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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꿨는지, 그때가 언제였는지 저희가 그래픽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죠. 자, 2021년 10월 21일 유동규 전 본부장이 구속됐을 때 그 전후로 김현지 실장이 휴대전화를 바꿨다는 부분, 그리고 김문기 씨가 사망했을 때 2021년 12월 21일 그 전후로 김현지 실장의 전화기가 또 한 번 바뀌었다는 부분, 그리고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진술이 번복됐을 때 2023년 9월 7일 이때도 김현지 실장의 전화기는 바꿨다. 자, 대장동 문제로 이재명 대통령이 고비를 맞이했을 때, 그리고 호주와 뉴질랜드 출장 같이 갔던 그 고 김문기 씨의 사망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때도 이재명 대통령은 고비를 맞았고 저 부분은 또 재판이 진행 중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핸드폰을 바꿨다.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핸드폰 바꿨다. 왜 저 때마다 핸드폰을 바꿨을까? 만약에 박정훈 의원의 기자회견 내용이 사실이라면 김현지 실장을 국감에 증인으로 채택해야 된다는 여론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김현지 실장, 왜 저런 민감한 시기를 전후해서 공교롭게 핸드폰을 바꿨을까? 왜 그랬을까요? 정호성 논설위원님.
예, 이제 우리 일반인들과 좀 비교를 해보면 금방 알 수가 있을 텐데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휴대폰 뭐 언제 바꿉니까? 뭐 새로운 신형이 나왔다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laughs> 휴대폰을 분실을 했다거나 뭐 특별한 일 없으면 뭐 한 그냥 3, 4년씩 쭉쭉 쓰는 건데 저렇게 이제 휴대폰을 많이 바꿨다는 거는 어떤 이제 경찰이나 검찰의 수사와 관련된 부분일 텐데 이제 저렇게 자주 바꾼 이유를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내재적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비서관의 관점에서 내재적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두 가지 관점. 네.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벌써 재판에 넘겨진 사건만 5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수사는 5개보다 훨씬 많은 사건으로 수사를 받았겠죠. 수사를 하면서 새로운 사건의 어떤 변수가 생길 때마다 김현지 비서관이 휴대폰을 바꿀 수밖에 없었던 건 이재명 대통령과 끊임없이 소통을 하고 뭐 그때 봤잖아요. 뭐 의원님 이제는 전쟁입니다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로 모든 것을 공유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정치적 동지이기 때문에 이 대통령에 대한 수사에 대한 대응 차원에서 과거에 본인들이 했던 게 범죄와 관련이 있건 없건 뭐 그건 중요하지 않은 거고 일단 휴대폰부터 바꾸자.
네.
뭐 뒤에도 뭐 언급이 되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네.
범죄 수사 시작되면 일단 휴대폰부터 버려라.
아, 예.
이런 그 유명한 명언 아닌 명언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런 지침에 따라서 아마 바꿨을 것이다. 이건 내재적 관점에서 보는 거고요. 그냥 일반인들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 뭔가 캥기는 게 있기 때문에 저렇게 휴대폰을 자주 바꾸는 것 아니냐. 아니면 휴대폰 바꾸는 게 뭐 혹시 개인적인 취미가 아니겠냐. 이런 뭐 우스갯소리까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 아까 얘기했던 내재적 관점과 뭔가 찜찜했기 때문에 바꿨다는 이 두 가지 지점 어딘가에 사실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언급해 주셨던 이재명 대통령의 그 발언, 휴대전화에 대한 나름의 철학 언급이 된 적이 있죠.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사고 치면 전화기를 뺏기면 안 된다 라고 10년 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남시장 시절에. 휴대폰 안에는 여러분의 인생 기록이 다 들어있다. 어디서 무슨 짓을 몇 시에 뭘 했는지 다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사고 치면 절대로 전화기만큼은 뺏겨서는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지난 2021년에 대장동 키맨으로 주목받았던 유동규 전 본부장도 자신의 오피스텔에서 압수수색 당했을 때 가장 먼저 한 일, 휴대폰을 바깥으로 던진 것. 바로 저거 빨간색으로 저희가 동그라미 쳐드렸죠. 뭔가 툭 떨어지죠. 저게 유동규 전 본부장이 자신의 오피스텔에서 당시에 압수수색이 들어오자 밖으로 휴대전화를 던져버린 그 휴대전화입니다. 그리고 누가 주워가기도 하고요. 저때 모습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2021년 9월 29일 오전 8시 19분 52초에 바깥으로 투척하는 핸드폰, 내동댕이 쳐지는 핸드폰의 CCTV 화면 보여드렸습니다. 저 당시 국정감사장에서도 당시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 대통령 발언도 제가 준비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그 유동규가 약을 먹고 누워 있었다. 그렇게 본인밖에 알 수 없는 상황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아세요? 정진상 실장님이 보고해 준 겁니까?
그분이 어쨌든 우리하고 전혀 인연 없는 사람이 아닌데, 하여튼 제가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아는 사이 아니겠어요?
누가 그렇게 보고를 주셨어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자, 그 뒤로부터 1년 정도 흐른 뒤에 유동규 전 본부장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정진상 실장이 시켰다라고. 자, 신경민 의원님, 정진상 실장이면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랑 굉장히 가까운 사이인 거 우리가 다 아는 것이고 사실인데, 저런 과거의 발언, 이재명 대통령이 뭔가 잘못됐을 때 휴대폰부터 뺏겨서는 안 된다라고 했던 그 발언과 김현지 실장이 주요 고비 때마다 전화기를 교체했던 거, 좀 공교롭다는 지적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어떻습니까?
금방 그 세 개 시점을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이 세 개 시점에서 앞에 두 개 유동규 구속, 김문기 사망 때는 사실은 이제 정진상 실장이 이재명 그 당시 지사의 원탑이었을 때입니다.
네.
그때는 뭐 여러 사람, 뭐 5인방, 7인방 이런 소문들이 있었죠. 근데 그 중에서 정진상 실장이 단연 돋보이는 원탑이었기 때문에
네.
아마 관련되는 사람들이 많이 휴대폰을 바꿨을 거예요. 이 휴대폰을 바꾸라는 것은 이재명 시장 지사 시절의 뭐 철학이고, 그 문제의 그 휴대폰 절대 뺏기면 안 된다는 얘기는 서울시 내에 있는 어떤 구청의 초청 강연에 가서 한 얘기입니다.
네.
여러분, 이거 제 비밀을 알려드릴까요? 그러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그 당시에는 이렇게 출세할 줄 모르고 그냥 뭐 스스럼 없이 아주 편안한 자세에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진심이 나온 거겠죠.
네.
근데 그때는 이 원탑이 다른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 김현지 씨가 그 전화를 바꿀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무조건 관련되는 사람들이 다 전화기를 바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화영 진술 번복을 했던 23년 이 가을 상황은 이때는 이제 정진상 원탑 시절이 끝났을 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 일을 진행을 하면서 혹시 있을지도 모를 어떤 사태에 대비해서 전화기를 바꾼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이 문제가 갑자기 설주완 변호사하고 얽히면서 최근에 다시 재점화가 됐거든요.
네.
설주완 변호사가 그때 변호사를 사임인지 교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만두고 바로 나와서 이 얘기를 사실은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점화가 한 번 됐다가 다시 또 점화가 돼서 이게 세 번째 점화입니다.
네.
그렇게 따지면은 이화영 진술 번복 때 교체를 했다면 한 것은 아마 혹 본인이 한 그 여러 가지 역할에 대해서 혹시 무슨 일이 벌어질까 봐 아마 예방과 방어 차원에서 바꿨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저런 점으로 봤을 때는 전화기를 교체한 그 이유는 조금씩 다르지만 역시 조사나 수사에 대비한 것.
네.
뭐 또 감찰만 해도 이게 다 전화기를 가져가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대비 차원에서 한 걸로 보이고요.
네.
매우 의심스럽죠. 그러나 지금 제1부속실장이 된 상황에서 또 총무비서관도 마찬가지로 중차대하고 고위직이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김현지 실장에 대해서 조사와 수사를 할 수 있을 것인가는 저는 좀 회의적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의심스러운 정황이 발생하고 이것을 박정훈 의원이 지적을 한 것은 맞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올 것이고요.
네.
국정감사에 출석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이거 가지고 이번 주에 일단 뭐 얘기를 해야 되니까요.
네.
이러다가는 운영위 자체가 지금 열릴지 안 열릴지도 잘못하면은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또 초유의 사태가 되겠죠.
네.
하여튼 이 문제는 문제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적해드렸던 그 시점에 김현지 실장의 휴대전화가 교체가 됐었고, 박정훈 의원의 주장에 따르면 오늘 기자회견 내용을 보여드리면 국정감사, 최근 국정감사 시작일 2025년 올해 10월 13일 이때 오전 36분에 한 차례 교체, 오전 47분에 또 한 차례 교체. 그러니까 변경 9분 만에 휴대전화기를 재교체했다는 겁니다. 이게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9분 만에 한 번 교체했던 것을 다시 교체했다라는 부분인데, 지금 저 박정훈 의원이 이제 준비한 저 팻말에 맨 오른쪽, 화면의 맨 오른쪽 국정감사 시작일 변경 9분 만에 재교체, 2025년 올해 10월 13일 바꿨다가 9분 만에 또 교체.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부장님 말씀.
굉장히 이례적이죠. 그러니까 중요한 구분점마다 한 번씩 털고 간다 이런 개념으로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저만 하더라도 휴대폰 좀 오래 쓰는 편이라서 5, 6년에 한 번씩 교체하거든요.
저도 웬만하면 잘 안 바꾸긴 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자기가 자기 문제로 인해서 바꾸는 경우도 있지만 자기가 모시는 분에 대한 일 때문에 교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휴대전화라는 게 주고받은 연락이 있으면 내가 없앴다 그래도 내 연락 받은 사람한테 남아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없애기 위해서는 상대방도 같이 이렇게 보조를 맞춰가지고 없애는 경우들이 있고 중요한 구분점마다 수사에 대한 대비 차원은 생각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해볼 수 있거든요.
네.
굉장히 흔치 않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지금 밝혀진 것만도 두 달에 한 번 교체하고 또 채 2년 안 되는데 또 교체하고 이때마다 이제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는데 유동규 구속 뭐 이럴 때마다 유동규 씨도 자기 휴대전화 뭐 없애라 이런 거에 대해서 연락도 받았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김문기 사망, 이화영 진술 번복 이러면 최근에 이제 설주완 변호사도 자기도 김현지 씨하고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지침 받았다.
네. 네. 네.
근데 그때 뭐 텔레그램으로 통화해가지고 나는 기록이 안 남았다. 이제 그러는데 그럼 김현지 씨 쪽은 남아있나? 이 생각 당연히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쪽도 교체돼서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미리미리 한 번씩 끊고 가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교체 경위 그리고 그때 이런 관련자들과 무슨 내용의 대화를 했었는지 이건 사실 국감에서 물어볼 법한 얘기들이 맞죠.
네.
그러니까 이번에 국감 직전에도 굉장히 이례적으로 또 교체하고 9분 만에 다시 또 교체했다라는 거는 이게 연장선상에서 생각해 볼 수밖에 없지 않나.
네.
이건 정말 물어볼 밖에 없는 그런 내용 아닌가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2021년 10월 19일, 2021년 12월 27일, 2023년 9월 9일, 그리고 2025년 10월 13일 두 차례 교체, 총 5차례가 교체된 겁니다. 최근 한 4년 사이에. 민주당 역시 휴대전화 교체와 관련해서는 꽤 민감하죠. 민감한 반응을 보여왔었죠. 지귀연 판사 접대 의혹과 관련해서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의혹이 제기되고 난 뒤에 교체한 것은 중국산 휴대폰으로 49만 9,400원입니다. 이 지귀연 재판장 판사의 이 과거 휴대폰을 교체했던 것을 보면은 이렇게 가격 싼 거 당장 급하게 이거 증거인멸 아닙니까? 누가 봐도 증거인멸입니다. 공수처는 이 사건 수사하고 있다고 하니 오늘 당장 압수수색하십시오.
장윤주 변호사님, 지금 김용민 의원 압수수색하자고 하잖아요. 그럼 같은 논리라면은 김현재 실장도 압수수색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거든요.
글쎄요, 저는 같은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김용민 의원이 이야기했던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는 일단 지귀연 판사가 지금 개인 비리 의혹을 받고 있고 수사를 받고 있죠.
네.
접대와 관련해서 접대를 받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의혹이 제기됐고 수사를 받고 있는데 관련해서 휴대폰 교체가 잦았다라고 한다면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증거인멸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의심해서 볼 수 있다라는 상황을 꼬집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 국민의힘에서도 김현지 실장이 휴대폰을 교체한 부분이 증거인멸과 연결되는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하는 것으로 읽히기는 합니다. 다만 지금 그렇게 보기에는 사실 무차별적 의혹 제기 아니냐라고 따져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김현지 실장이 지금 개별적으로 어떤 혐의를 받고 있다거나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그저 이재명 대통령의 오래된 참모다라는 것 그리고 주요한 시점에 핸드폰이 교체됐다라는 것만으로 휴대폰 교체가 바로 증거인멸로 연결된다라고 보기는 좀 부족해 보이고요. 특히나 휴대폰 교체한 시기를 보면 2021년에도 있었고 23년 그리고 올해 뭐 국감 시작인 25년이라고 한다면 사실 2년 정도의 텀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사실 증거인멸보다는 그때 돼서 교체한 것 아닌가라고도 또 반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21년에는 21년 10월에 한 차례 있었고 21년 12월에 또 한 차례가 있어서 뭐 2년 단위로 교체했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고비마다 시점 상관없이 고비마다 교체했다라고 이제 박정훈 의원은 주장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지금 한 겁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팩트를 좀 명백하게 해보면 지귀연 부장판사에 대해서는 휴대폰 교체됐다는 거 가지고 압수수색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교체 시점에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는 의혹 제기나 이런 게 없었어요.
네.
수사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고 교체 시점이 구속 그 취소에 대한 신청서가 접수됐을 때거든요. 근데 그 교체한 단말기는 6년 만에 교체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죠.
네.
근데 김현지 씨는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두 달에 한 번, 다시 또 1년 몇 개월 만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고비마다 그리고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했으니까 지귀연 부장판사는 사실 건이 없을 때 그렇게 했던 6년 만에 교체를 문제 삼았던 거고 김현지 씨는 이재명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사건이 있을 때 교체를 고비마다 했으니 사안으로 봤을 땐 민주당이 주재한 그대로의 프레임을 갖고 오면 이쪽이 오히려 수사 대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자, 김현지 실장과 관련된 얘기 해봤습니다. 저희가 조금 전 박정훈 국민의힘 의원이 기자회견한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서 몇 가지 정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귀연 부장판사가 6년 만에 휴대폰을 교체한 후에 몇 달 후 민주당이 접대 의혹 제기한 이후 다시 휴대전화를 교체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 있다. 이렇게 아까 구자민 변호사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그 부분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한번 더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김현지 휴대전화와 관련해서도 번호를 바꾼 게 아니라 폰을 바꿨다라는 부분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번호는 바꾼 것이 아니라 폰을 바꿨다라는 부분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